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코스모 화학입니다. 자, 코스모 신소재 VIP반에서 또 한번 매매를 했었어요. 조금 빨리 나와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, 자, 뭐 코스모 형제들 아주 잘 나가자. 자, 코스모화학은 어제 급등을 했는데 윗꼬리를 좀 달긴 했어요. 자, 뭐 코발트, 2차전지 주원료죠. 코발트도 있지만 지금 이제 각광받는 건 배터리, 폐 배터리 있죠. 그러니까 폐기되는 배터리 재활용, recycle 그런 관념에서 좀 주목을 받고 있어요. 자, 코스모 화학이 예전에 자, 요걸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뭐 차트 많이 좀 그려져 있죠. 자, 신고가 행진인 줄은 아실 수 있겠지만 이전 매물이 있어요. 자, 요때는 이제 MLCC, 요때 집중할 때, 요때인데, 자, 지금 실적을 잠깐 체크해 보시면요. 자, 실적 안 보시고 매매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, 자, 좀 왔다 갔다 하죠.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그리 크진 않아요. 그리 크진 않습니다. 자, 자산 한 6,600억 정도 되고요. 근데 부채도 어느 정도는 좀 있죠. 그래서 재무가 사실 A급 재무는 아니에요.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안 좋아요. 1%대 영업이익률이면 사실 굉장히 안 좋은 거죠. 보통 이제 제조 쪽이 못해도 5%, 10%, 그리고 뭐 제약바이오는 뭐 40 넘는 종목도 있죠. 그리고 서비스업은 뭐 50 넘는 종목도 물론 있고, 아직 실적은 뭐 좀 그렇지만 미래의 뭐 가능성에 상당히 많이 좀 완성도 있는 기업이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. 자, 코스모 계열이 상당히 많아요. 상장돼 있는 건 두 개지만, 그 계열도 많고 주로 이쪽이에요. 거의 다 이쪽이라는 거죠. 2차전지 관련 기업이다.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중요 자리들 제가 몇 번 체크해드리고 이건 설명 많이 드렸는데 좀 종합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일단 2017년 말에 슈팅, 이게 꺾이면서 사실은 무역전쟁 때 고스란히 이 종목은 피해를 입었어요. 미중 무역전쟁 때. 그래서 2년 동안 계속 하락을 하고 이제 추세 전환되면서 이게 좀 뭐랄까, 정석? 그러니까 추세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. 돌파하면서 바로 거래량이 터졌죠. 그리고 해야 될 게 있다 그랬죠. 추세 돌파하면서 급등? 아니죠. 뭐예요? 어느 정도의 박스. 근데 얘는 진폭이 컸다가 줄어들었다, 컸다 줄어들었다. 마치 심장 박동 같죠. 그리고 여기서 업박스를 바로 했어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죠.
자, 그리고 눌림의 박스 지역도 상당히 길었다. 자, 그러면 여기랑 요거를 연장을 해볼게요. 자, 뭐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매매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걸 이렇게 연장해 보세요. 그러면 어때요? 이게 레이어죠. 제가 강조하는 레이어. 뭐예요? 이 진폭에서 하나 위 진폭. 그러면 뭐예요? 이게 지지선이 될 거라는 거죠. 이제 앞으로 이럴 가능성이 높다. 향후 그림을 같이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중요한 자리가 여기죠. 자, 여기 요 부분이 중요해요. 자, 눌렸다가 돌파해 주는 지역 있죠. 요 캔들. 자, 8월 들어서 중요한 캔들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이거 다 그냥 가치 없는 캔들이고 얘랑 얘예요. 올라서 그랬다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여기서 여기를 돌파해주는, 그러니까 이전 매물을 소화하면서 악성 물량, 단기 악성 물량까지 끄집어내는 물량 1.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? 이걸 다 높이면서 거래를 끌어들이는, 그리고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캔들. 이게 중요하다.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공격적인 접근은 뭐예요? 이제 17,000원 근처죠. 17,000원 근처. 이게 1차 매수가 되겠죠. 공격적인 접근. 자, 그리고 delay성 접근을 하실 분들은 여기죠. 15,000원. 그죠? 혹시 조정이 나왔을 때, 이 자리가 중요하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 15,000원. 자, 그리고 공격적인 조정은 17,000원 근처. 요 추세선 꼭 그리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다음 여기, 그죠? 여기 고점 13,750원. 여기가 이제 중요한 자리로 앞으로 나오겠죠. 13,750원이 빠른 시간에 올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. 그죠? 시장이 폭락이 나오면 몰라도. 자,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월봉에서 이제 저항이 생긴 것들은 round figure 2만 원, 그죠? 그리고 25,000원, 요 사이. 요 사이 매물 소화하는데 저는 그렇게 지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자, 근데 뻔하게 쉽게 데려가진 않을 거예요. 조심해서 접근하시면 아마 좋은 매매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관심 있게 보시면서 따라가진 마시고요. 따라가진 마시고 요 추세선 그리고 15,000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번 기다려 보시는 전략을 짜보겠습니다. 코스모화학이었습니다.